안녕하세요. 달코미추 달코미입니다. 여러분 따뜻한 연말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미국 텍사스 달라스에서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크리스마스와 연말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곳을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제일 먼저 화려한 볼거리와 따뜻한 날씨, 아름다운 꽃들로 정말 기분 좋았던 달라스 식물원입니다. 곳곳에 이렇게 투명한 유리창 안으로 아름답게 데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달라스 식물원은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이렇게 재미있고 볼거리가 많은 곳으로 유명한데요. 크리스마스 시즌에 저녁 때 방문하게 되면요. 곳곳에 화려하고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라이트들로 정말 예쁜 추억을 만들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곳은 크리스마스 빌리지라고 여기에서 꾸며놓은 작은 마을입니다. 여기에 보이는 아기자기한 건물들이 다 하나의 팀을 가지고 안에까지 다 꾸며져 있는데요. 여기는 베이커리 샵이고 또 어떤 데는 핫초콜릿을 팔기도 하고요. 정말 재밌었어요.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요. 예쁘게 생긴 가게 하나하나 사진 찍기에 명소더라고요. 특히나 아스팔트 길 옆으로는 이렇게 나무 껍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푹신푹신한 바닥이 있어서 아이들도 뛰어놀기 좋았답니다. 제가 방문했던 때는 십일월이라 그런지 아직 그렇게 겨울 느낌은 안 나지만 따뜻하고 좋은 날씨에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달라스 식물원 방문할 때 유의할 점은 꼭 인터넷으로 미리 티켓을 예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당일 티켓을 구매하려고 시도했다가 몇 번 실패한 적이 있었거든요. 꼭 여러분들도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인데요. 흐르는 물을 보고 있으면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장소는 아이와 함께 뛰어놀기 좋아서 찍어보았습니다. 어, 이곳은 달라스의 크리스마스 타운이라고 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크리스마스 장식들이 되어 있는 Grapevine이라는 도시입니다. 원래 Grapevine은 게일로드 텍산 호텔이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으로 가장 유명한데요. 거기서 조금 나와서 메인 스트리트로 나오면요. 이렇게 아이들도 뛰어놀 수 있게 장식해 놓은 곳이 있더라고요. Grapevine의 메인 스트리트로 가면요. 이곳 주변에 크리스마스 스토어들도 많고 장식되어 있는 것이 많으니 한번 구경해 보세요.
오늘 영상의 마지막 장소는요, 달라스 갤러리아 백화점 안에 있는 팝업 스토어 느낌의 Snowday와 Santaland입니다. 팝업 스토어 느낌이라고 한 이유는요, 이게 시즌마다 시기마다 다른 인테리어와 구성으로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기 때문이죠. 저희 가족은 산타를 만나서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Santaland와 Snowday 티켓을 두 장을 콤보로 예매했습니다. 어, 이런 기차같이 꾸며진 곳 안에 들어가서요, Santaland로 출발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다가 창밖에 변하는 화면을 보면서 아, 마치 내가 진짜로 산타를 만나러 가는 것이구나 라고 착각을 조금 일으키게 해주는 음, 나름의 유치하지만 기분이 좋더라고요. 드디어 기차에서 내리면 와, 정말 한눈에 봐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트리들. 이 트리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데코되어 있었어요. 마치 진짜로 Santaland에 도착한 것만 같은 기분이 들 정도였습니다. 귀여운 곰들도 있고요. 실제로 보면 하나도 안 귀엽겠지만 눈 덮인 트리들도 가지각색 모양도 다양해서 정말 예뻤어요. 사실 이날 너무너무 사람이 많아서 들어오기 전에 한 시간을 기다렸거든요. 돌이 갓 지난 아이와 한 시간을 바깥에서 서서 기다린다는 거는 하, 정말 할 짓이 못 되는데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laughs> 너무너무 재미있고 알차게 구성되어 있었어요. Snowday의 티켓은 다섯 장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데요. 이 사진은 어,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서 다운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각각의 재밌는 장소에서 셀카를 찍듯이 마치 스티커 사진 찍듯이 사진을 다섯 장을 찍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방이 컨셉이 맞게 이거는 산타와 요정들이 사는 집이었고요. 그 옆에는 슈퍼카도 있었고요. 뭔가 세련되면서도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의 photo spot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건 제 아들이 제일 좋아했던 방인데요. 이 길게 늘어뜨려진 전구줄을 잡고 어찌나 흔들어댔는지 <laughs> 재밌어 하니까 한 시간 동안 기다린 게 아깝지 않더라고요. 곳곳에 예쁜 조명과 포토 스팟으로 인스타그램용이다 생각했는데요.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표값이 은근히 비싸더라고요. Santaland와 Snowday 콤보로 음, 저와 저희 남편 두 장 합해서 백육십 불 정도 나왔어요.
이상 크리스마스 때 달라스에서 가볼 만한 곳을 찍어봤는데요. 영상 어떠셨나요? 이외에도 달라스에서 크리스마스 때 이벤트와 여러 가지 데코레이션 하는 곳은 참 많은데요. 또 재밌고 가볼 만한 곳이 생기면 유튜브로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bye!